그해 초여름, 조선의 들녘엔 평화와 긴장이 엇갈리며 아지랑이처럼 피어오르고 있었다. 대동강 물결은 잔잔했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어느덧 불안한 그림자가 내려앉기 시작했다. 이 이야기는 그 불안한 시절, 사랑을 놓지 못한 두 남녀의 이야기로부터 시작된다. 유길채. 집안은 몰락했으나 그녀의 기품은 결코 가난하지 않았다. 양반가 규수로 자라났지만 전란 속에서 그녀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부여잡고 살아가야 했다. 말보다는 눈빛으로, 단정한 옷깃 너머의 결의로 모든 것을 견뎌냈던 여인이었다. 그녀의 곁엔 언제나 조용히 그림자처럼 서 있던 사내가 있었다. 이름하여 이장현. 이장현은 신분이 낮았고 그의 과거엔 수많은 상처와 피가 흐르고 있었다. 병자호란 이전, 그는 이름 없는 백성이었지만 마음만큼은 누구보다 단단했다. 전란은 그를 군인으로 또 이방인으로 바꾸어 놓았다. 그는 수많은 죽음을 지나 유길채를 만나게 되었고 그녀의 눈빛 속에서 처음으로 살아 이듬의 온기를 느꼈다. 그들의 첫 만남은 우연처럼 다가왔고 재회는 숙명처럼 다가왔다. 길채는 전란 속에서 가족을 잃고 떠돌았으며 장현은 그녀를 지키기 위해 제 몸을 내던졌다. 그러나 운명은 사랑을 응원하지 않았다. 전쟁은 그들에게 이별을 강요했고 신분과 체제는 그 사랑의 족쇄를 채웠다. 유길채는 붙잡지 못한 손길을 매일 밤 꿈속에서 다시 쥐었고 이장현은 그녀의 이름을 마음속에서 한 번도 놓지 못했다. 그리움은 계절처럼 반복되었다. 그들이 함께했던 시간은 짧았으나 그 시간은 평생을 살아가게 할 만큼 진했다. 서로를 바라보며 아무 말 없이 마주 앉아 있던 순간 그 고요한 침묵 속에 사랑은 자라났고 전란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되었다. 전쟁은 사람들을 갈라놓았다. 어떤 이는 떠났고 어떤 이는 돌아오지 못했으며 어떤 이는 마음만 남긴 채 사라졌다. 그러나 길채와 장현의 마음은 시련 속에서도 자라났다. 그들은 서로를 그리워하며 또다시 마주하기 위해 매 순간을 견뎌냈다. 시간이 흐르고 서로의 삶은 달라졌지만 그들의 마음만은 처음 만났던 그날처럼 순수하고 뜨겁고 애틋했다. 다시 만났을 때 그들은 더 이상 젊지 않았다. 마음 한쪽에는 상처가, 눈가엔 세월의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다.
그러나 그것이야말로 그들의 사랑을 진짜로 만들어주는 증거였다. 사랑은 오히려 그 시간과 아픔 속에서 깊어졌고 말없이 마주보는 눈빛만으로도 모든 감정을 공유할 수 있었다. 그들이 서로를 마음속에서 지워보려 했던 시간은 사실은 지울 수 없는 그림자를 안고 살아가던 시간이었다. 육일체는 아버지의 원망과 어머니의 부재 속에서 자신을 붙들고 있었고 이장현은 칼을 잡았던 손이 너무도 무거워 가끔은 자신조차 지겨워질 만큼 지쳐 있었다. 어느 날 운명은 다시 그들을 같은 길목에 세웠다. 전란의 고비를 넘긴 뒤 낯선 땅에서 돌아온 이장현은 초라한 옷차림 속에 감춰진 굳은 의지로 길채의 마을 근처에 머물렀다. 길채는 장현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할 만큼 지쳐 있었지만 그의 눈을 보는 순간 알았다. 그 눈빛은 한 번도 자신을 떠난 적이 없었다는 것을. 하지만 사랑은 그저 만나고 나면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었다. 둘은 서로를 바라보았지만 세상이 그들을 허락하지 않았다. 육일체는 신분상 재가를 고민해야 했고 이장현은 자신이 그녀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자괴감에 몸을 떨었다. 심지어 그녀의 곁엔 현실적인 조건을 갖춘 정혼자가 생겨 있었다. 결혼이라는 선택은 생존의 문제였고 단지 감정만으로 결정을 내릴 수 없는 시대였다. 이장현은 떠났다. 아무 말 없이. 그리고 육일체는 오랫동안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다. 그녀는 결국 시집가지 않았고 장현은 전란이 끝난 후 명나라 잔병을 피해 다시 이름을 감춘 채 살아갔다. 서로의 삶은 또 다른 비극을 담은 평행선처럼 닿을 듯 닿지 못한 채 흘러갔다. 세월이 흘러 둘은 노년의 문턱에 다다른다. 이장현은 작은 농가의 일꾼으로 조용히 살아가고 있었고 육일체는 고아들을 돌보는 여인으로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있었다. 어쩌면 그들은 둘 다 사랑 대신 살아남는 법을 택한 것일지도 몰랐다. 그러나 마음속에는 늘 그 사람 하나만이 있었다. 마지막으로 둘이 다시 마주했을 때는 해질녘의 언덕이었다. 나이가 들고 서로의 얼굴은 주름졌지만 그 눈빛은 변하지 않았다. 길채는 미소 지었고 장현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긴 침묵 끝에 그녀는 물었다. 그동안 살아있었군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당신도요. 두 사람은 다시 사랑한다 말하지 않았다. 대신 그들은 나란히 앉아 해가 지는 것을 바라보았다. 아무것도 말하지 않아도 서로를 다 이해할 수 있었던 순간, 그것이 그들의 마지막이었다. 사랑은 끝나지 않았지만 더 이상 이어지지도 않았다.
그냥 마음속에 살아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던 두 사람의 이야기. 그들의 사랑은 끝내 완성되지 않았지만 그 불완전함이 오히려 더 완전하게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조선 중기, 병자호란의 한복판. 이 거대한 격동의 시대 한가운데 연인은 인간의 내면 가장 깊은 곳, 외로움과 사랑의 정수를 마주하게 만든다. 칼과 피, 전쟁과 패배, 민족과 충절, 이런 단어들 뒤에 숨어 있는 건 결국 사람이었다. 그리고 이 드라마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 특히 두 남녀의 삶이 어떻게 시대와 얽히며 흘러가는지를 촘촘하게 짚어간다. 연인이 빚어낸 가장 특별한 정서는 부서질 듯 아슬아슬한 사랑의 감정이다. 이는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다. 시대가 허락하지 않은 사랑, 신분과 가난, 두려움과 죄책감, 그리고 역사적 상처가 만든 벽 앞에 선 한 남자와 한 여인의 이야기다. 이 드라마의 사랑은 달콤한 말보다 무거운 침묵에 가깝고 장밋빛 미래보다 황량한 현실 위에 더 진하게 남는다. 이장현은 누구보다 강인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누구보다 부서지기 쉬운 마음을 가진 인물이다. 그는 칼을 쥐었지만 실은 단 한 번도 사람을 죽이는 일에 익숙해지지 못했다. 그의 고독은 스스로 만든 것이 아니라 시대가 만들어낸 고통의 감옥이다. 그는 자주 도망치지만 끝내 다시 돌아오는 건 단 하나, 육일체라는 여인 때문이다. 사랑은 그에게 안식처이자 감당하기 벅찬 짐이기도 했다. 육일체는 또 다른 의미에서 드라마의 중심이다. 그녀는 시대의 피해자이면서도 동시에 그 시대를 정면으로 마주한 인물이다. 많은 이들이 현실과 타협하고자 할 때 그녀는 마음을 지키는 데 전부를 건다. 그녀의 사랑은 무모할 정도로 단단하고 서글플 정도로 순결하다. 그래서 그녀는 선택보다 기다림을 택한다. 이 기다림은 여성이라는 존재가 갖는 사회적 한계 속에서 오히려 더 빛나는 의지로 보인다. 드라마는 이 두 인물을 통해 시대와 감정의 이중 구조를 동시에 보여준다. 겉으로는 전란의 비극과 정치적 혼란이 서사 중심을 이루지만 그 안에는 한 사람을 온전히 사랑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가에 대한 질문이 가득 담겨 있다. 현실은 사랑을 허락하지 않지만 사람은 사랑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 이 모순된 현실 속에서 두 사람은 헤매고 떠나고 돌아오며 끝내 서로의 마음만은 붙잡는다. 또한 이 드라마가 특이한 점은 조연 인물들이 전하는 메시지가 매우 깊다는 점이다. 길채의 아버지는 전형적인 보수 인물이지만 그 역시 시대의 피해자다. 그의 엄격함은 사랑이 없는 게 아니라 사랑을 표현할 줄 몰라서 그런 것이다.
이장현을 돕는 친구들은 하나같이 무언가를 잃어본 사람들이다. 이들의 대사 하나하나가 시청자들에게 오래 남는 여운을 남긴다. 사람이 사람을 버리는 건 참 쉬운데 사람을 품는 일은 평생이 걸려. 이런 대사는 단순히 극을 넘어서 삶에 대한 묵직한 통찰로 다가온다. 또한 연인은 자연을 상징적으로 활용한다. 바람 부는 언덕, 꽃 피는 들판, 비 내리는 초가집 앞.